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20살 독립출판사 대표의 여름과 가을입니다. 우리의 영원에게 출간 준비. 이번에 초등학교 6학년 이서진 작가님과 시집 출간을 하게 되었다. 저를 처음 보실까봐 제가 운영하는 출판사를 소개하자면 만 9세에서 24세 청소년 작가를 응원하는 1인 출판사 앵두책방입니다. 아무튼 만 12세 이서진 작가님과 시집을 출판하기로 했다. 투고를 받았는데 13살답지 않은 어휘력에 1차로 반했고 친구에게 생일 선물로 주기 위해 출간일을 10월 10일로 맞춰달라는 메일이 so sweet했다. 그래서 출간하게 되었다. 난 원래 모든 작업을 프로크리에이트로 하는데 그러다 글자가 깨져서 인디자인으로 갈아엎었다. 처음이라 부족한 점이 많다. 이건 우리의 영원에게 시집과 어울리는 끈갈피다. 하나 만드는 데 1시간 걸려서 팔고 있진 않다. 대신 인스타와 블로그에 시집 후기 남기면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아니, 진짜 신기했던 게 나는 작가님이 뭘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끈갈피 받고서 해파리를 좋아하신다고 하셨다. 끈갈피가 해파리 닮았다고 기뻐하시는데 난 의도한 게 아닌데 진짜 신기했다. 짜잔, 끈갈피 완성본! 출판 계약을 준비했다. 새벽까지 PPT 발표를 연습했다. 계약은 법정 대리인, 그러니까 작가님의 부모님과 해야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너무 긴장했다. 계약 미팅 당일엔 화장도 빡세게 하고 캐주얼 정장을 차려입었다. 저거 치마 걸을 때 너무 불편하다. 어려 보일까봐 걱정했는데 20대 중후반 같다. 왜 그렇게 난 어른스럽고 싶은지 모르겠다. 마치 학부모 처음 뵙는 초임교사가 된 기분으로 버스를 탔다. 물론 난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지만 아까 그 문장이 내 마음이랑 제일 비슷하다. 일단 진짜 성공적으로 첫 출판 계약을 마쳤다. 작가님의 부모님께서 날 이렇게 좋게 봐주실 줄 몰랐다. 분위기도 화기애애하고 되게 뿌듯했다. 좋은 추억으로 남기기 위해 일부러 북카페에서 계약했다.
작가님이 사주신 빵. 출판 계약은 광주에서 했다. 광주 영풍문고 되게 좋았다. 그 후로 텀블벅에서 초기 자금을 80만 원 모았다. 단가를 낮추기 위해 인쇄도 많이 하고 유광 코팅으로 뽑았다. 10월 한 달 동안 책을 40권 넘게 팔았다. 그래서 저렇게 포장하고 있다. 아무튼 지금까지 초6 작가님과 계약하고 출간 준비한 이야기였다. 취미생활을 즐겼다. 요즘 취미 중 하나는 작곡하기다. 작곡 과외를 받은 적도 있었고 유튜브로 독학도 한다. 나는 책을 다양한 분야의 예술로 변환하는 걸 좋아해서 이서진 작가님의 시집을 노래로 만들어 보았다. 작가님도 엄청 좋아하셨다. 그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제목은 윤슬입니다. 또 다른 취미는 시쓰기이다. 이건 출판사의 비전을 담은 시다. 거의 모두가 어른의 세월이 묻은 시를 좋아하지만 앵두책방 출판사는 그런 모두에게 아직 영글지 않은 꽃 같은 책을 선보일 것이다. 아, 근데 요즘 나도 시 모아서 앵두책방 청소년 작가 시인선 공모 참가하고 싶다. 아, 요즘 사업자 통장에 돈 모으는 취미도 있다. 10월에 번 돈이랑 절약한 돈 다 해서 70만 원 모았다. 원래 소비 습관이 거지 같았는데 차곡차곡 모이는 재미를 알고 나서는 집 밖으로 안 나가고 구두쇠처럼 일만 한다. 이렇듯 나는 바쁜 와중에 취미생활을 아주 잘 즐기고 있다. 초등학교에서 강연했다. 강연하는 날 OOTD.
강연을 위해 서산까지 내려갔다. 친한 대표님 네트워크로 내가 초등학교의 강연자가 되었다. 짜잔. 책 표지 만들기 등 재밌는 활동들을 준비해갔다. 진짜 서툴지만 연설도 준비했다.
자기 인생은 자기가 살 때 가장 행복한 법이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 다 같이 책 표지 만들어 보면서 재밌지 않았나요?
재밌었어요.
<laughs> 다행이네요. 네. 평소에도 이렇게 게임을 좋아하면 막 사소한 보드게임 같은 것도 만들어 보고, 피아노 좋아하면 피아노도 한번 쳐보고, 체스 좋아하면 변형 체스 만들고, <laughs> 노래 좋아하면 노래도 한번 커버곡 올려보고 유튜브에 그런 것도 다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면은 진짜 행복하거든요.
변형 체스 만들고,
이렇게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했던 순간들이 인생에서 나중에 되돌아봤을 때, 나중에 커서 힘들 때 진짜 위로가 돼요.
태안 책밭은 북페어에 나갔다. 스즈상점과 오구유와 같이 북페어의 한 부스로 나가게 되었다. 100권 팔려고 100권 들고 갔지만 17권밖에 못 팔았다. 나 진짜 열심히 팔았다. 계속 초등학생이 쓴 시집 보고 가라고 소리쳐서 어그로 제대로 끌었다.
초등학교 6학년이 쓴 시집 보고 가세요. 초등학교 6학년이 쓴 시집 보고 가세요.
요즘 유행하는 골반 안 멈추는 릴스도 찍어주었다. 또 다른 근황으로 요즘 대학교 휴학하고 다른 대학교 준비 중이다. 수시 원서 성공회대 자율전공 하나 넣고 정시 준비 안 한다. 이런 나를 보고 도박한다고 한다. 2학년 때 디지털 콘텐츠학, 사회학 복수전공하고 싶다. 졸업하면 다시 대학 가서 청소년학, 국어국문학 복수전공하고 싶다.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문제다. 요새 책밭은 북페어 다녀오니까 나도 청소년 작가 북페어 열고 싶다. 아무튼 전 다시 잘 지내러 가볼게요. 유튜브 잘 안 봐서 업로드 시기 늦는 건 양해 부탁해요. 뿅!